안녕하세요. 축구 전문 기자 한준입니다. 토트넘이 홈 십이 연승을 달리던 리버풀과 안필드에서 일 대 일로 비긴 뒤 손흥민 선수가 다시금 영국 신문 지상을 뒤덮고 있습니다. 손흥민 선수의 후반 십일 분 선제골로 토트넘이 이길 뻔한 경기였죠. 결국 비겼지만 토트넘은 올 시즌 맨체스터 시티의 이 승, 리버풀과 이 무 승부를 거두며 강팀 킬러의 면모를 보였습니다. 그 중심에 손흥민 선수의 활약이 있는데요. 영국 정론지 가디언은 이 경기를 안필드 현장에서 취재한 바니 로니 기자의 칼럼을 통해 안토니오 콘테 감독 부임 후 토트넘의 변화는 콘테 감독의 성과이기도 하지만 손흥민 선수가 꾸준히 잘하고 있기 때문에 가능했다며 손흥민 선수의 올 시즌 존재감을 집중 조명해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가디언 논평 풀버전을 포함해 리버풀전 후 손흥민 선수에 대한 영국 신문 보도 내용 총정리해드리겠습니다. 가디언은 일요일판으로 옵저버를 발행하는데요. 토트넘 리버풀전이 오월 칠일 토요일 심야에 끝나 인터넷판으로만 경기 소식을 전했습니다. 손흥민과 케인의 특급 듀오가 클롭 감독의 프리미어리그 우승 경쟁을 어렵게 만들었다는 칼럼에서 토트넘의 쌍둥이 같은 손케 듀오가 맨체스터 시티에 도전하던 리버풀과의 경기에서 스타 퀄리티를 강조하며 더 돋보였다는 전문이 이어집니다. 이날 경기 주인공이 리버풀이 아니라 손흥민 선수와 케인이 이끈 토트넘이었다는 것이죠. 본문 내용을 살펴보겠습니다. 경기 시작 오십육 분이 지날 무렵 하늘빛이 푸른색에서 검은색으로 희미해지기 시작했다. 에메르송 로얄이 희망찬 패스를 지붕 조명 위에 허공으로 뿜어냈다. 이 공은 케인을 찾아 움직였고 케인은 목을 움츠리고 발로 세밀하게 공을 컨트롤했다. 이 시점에 경기에 균열이 생기기 시작했다. 거의 한 시간 동안 이 경기는 아슬아슬하고 숨막히는 양상이었다. 하프타임 직전에 리버풀은 붉은 안개 속에서 경기하는 것처럼 공을 따냈다. 스퍼스 선수들은 땀을 뻘뻘 흘리고 숨을 헐떡이며 약간 어지러웠을 것이다. 그런데 갑자기 공간이 생겼다. 트렌트 알렉산더 아놀드는 우물쭈물했다. 케인은 바운스와 쇄도하는 안쪽 공간에서 공을 한번 죽였다. 양 방향의 레이더가 작동하기 시작한 것 같다. 케인과 손흥민, 이건 파트너십이 아니라 깊고 의미 있는 헌신 그 자체다. 불꽃놀이다.
공은 라이언 세세뇽을 떠나 바깥으로 멋지게 흘렀다. 그리고 이때쯤 압박은 완전히 해제되었다. 명확한 상황이었다. 앵글이 세팅됐다. 세세뇽은 완벽한 cutback을 내줬고 손흥민은 거침없고 두려움 없는 퍼포먼스의 보답으로 밀어넣는 골을 넣었다. 그리고 이 순간 시즌 우승 경쟁의 향방이 갈렸다. 두 팀의 경기는 항상 중요했다. 물러설 수 없는 타이틀 도전, 그리고 토트넘은 사 위 자리를 도전하는 상황. 토트넘은 위험천만한 도전에 나섰다. 이날 경기 헤드라인은 리버풀이 승점 이 점을 잃은 이야기가 될 것이다. 리버풀의 우승 도전은 맨체스터 시티가 승점을 잃는 것에 의존하고 있다. 이제 프리미어리그 우승 경쟁은 하늘빛으로 물들고 있는 느낌이 든다. 하지만 이날 밤 이야기의 주인공은 토트넘이다. 극적인 전환이다. 리버풀은 그들의 최고의 모습보다 떨어져 있었다. 하지만 토트넘은 그 자체로 주목할 만한 성취를 이뤘다. 그들은 토트넘처럼 보이지 않았다. 현대적이고 공격적이며 잘 훈련된 팀처럼 보였다. 엄격하게 수비했다. 그리고 손흥민은 이날 피치 위에서 가장 강력한 공격수일 뿐 아니라 프리미어리그 후반기 최고의 선수였다. 정말 엄청난 선수다. 그가 이룬 세부적인 기록과 대단한 활약이 얼버무려지고 과장되지 못하고 있는 것은 이상하고도 난해한 일이다. 손흥민은 여전히 조금 과소평가되고 있는 선수다. 손흥민의 기록은 선풍적이다. 손흥민은 최근 그가 출전한 리그 일곱 경기에서 아홉 번째 골을 넣었다. 차갑고 힘든 상황으로 시즌이 이어지는 와중에 기록한 것이다. 지금 그의 주변에 그보다 더 완벽한 볼 캐리어 공격수가 있을까? 손흥민의 돌파 범위는 놀라운 수준이다. 그는 후반전에도 육십 야드 거리를 드리블로 돌파할 수 있는 선수다. 중앙 라인을 뚫고 교통체증 속에서도 아주 매끄러운 자동 변속기를 통해 좌회전하고 근육이 타는 듯한 상황으로 뛰면서도 발을 바꾸고 획 돌릴 수 있다. 그는 좁은 공간 안에서도 연계 플레이가 되고 앵글을 찾고 삼각형을 찾아 짧은 패스 플레이도 할 수 있다. 그는 마무리도 할 수 있다. 그는 패스할 수 있다. 그는 중거리 슛도 할 수 있다. 챔피언스리그 결승전에 진출한 팀을 상대하는 손흥민을 보면서 왜 이적설이 나오지 않는지 이해하기가 어려웠다. 손흥민은 더 성장했다. 왜 손흥민에게 메가비드가 없는 것일까? 우리는 케인에 대한 이야기를 잘 알고 있다. 하지만 왜 이적설은 거기에서 멈출까? 왜 산 정상에서 함께 로프를 잡고 있는 두 선수의 속도와 정밀함을 따지는 일이 어려운 것일까? 손흥민은 모 살라에 두 골 뒤진 채 프리미어리그 득점왕 경쟁을 하고 있다. 안토니오 콘테 감독은 손흥민의 기술 세트와 기동력, 패싱, 마무리를 잘 활용한 점을 인정받을 수 있다. 하지만 손흥민이 지금 너무나 잘하고 있고 그의 수준을 꾸준히 유지하고 있기에 가능하다. 일주일의 시간이 주어지자 토트넘은 준비가 됐다. 콘테는 요트클럽의 술집을 찾아가는 아빠처럼 차려입고 안필드에 왔다. 전반전 내내 그는 선수들에게 위를 보라고 재촉했다. 측면을 가리키며 공격 가능성을 알렸다. 그리고 이 경기의 날카로운 칼날은 언제나 토트넘의 주 무기인 손흥민 케인 특급 듀오다. 그들은 후반 육 분에 처음으로 덫을 놓았다.
삼십 분의 골대 강타로 토트넘은 첫 불안을 겪었지만 단단해 보였다. 리버풀은 클롭 감독 시대에 전방위 압박을 했지만 토트넘은 저항했다. 칠십사 분 루이스 디아스가 동점골을 넣었다. 하지만 이 무승부는 토트넘의 엄청난 결과다. 기대했던 결과보다 승점 일 점을 더 얻은 것이다. 아스널전은 결과를 얻기에 충분할 것이다. 리버풀전을 통해 어떤 팀을 상대로도 균형을 갖출 수 있다는 걸 느꼈을 것이다. 콘테 감독은 토트넘 부임 후 줄곧 떠나려 하는 것 같았다. 하지만 이 경기를 보고 있자니 마치 그가 뭔가 실체를 창조해 나간 것 같은 느낌이 들었다. 다른 신문들의 반응과 평가도 살펴보겠습니다. 영국 시간으로 토트넘의 리버풀 원정 경기는 오월 칠일 토요일 밤에 열렸고 오월 팔일 일요일판 신문에 소식이 실렸습니다. 데일리 익스프레스의 일요일판 썬데이 익스프레스는 손흥민 선수가 클롭 감독을 불태웠다며 이날 무승부로 프리미어리그 우승 경쟁에 나서던 리버풀이 큰 타격을 입게 됐다는 헤드라인을 뽑았습니다. 이번 무승부로 우승 희망이 사실상 사라졌다는 보도 내용인데요. 썬데이 익스프레스는 손흥민 선수에게 이날 경기 최고 점수인 평점 팔 점을 해리케인과 함께 부여했고 경기 최우수 선수로 손흥민 선수를 선정했습니다. 결정적인 선제골을 기록하면서 리버풀의 골칫거리를 안겼다고 설명했습니다. 다음은 데일리스타 일요일판입니다. 콘테 감독이 클롭 감독의 리그 우승 꿈을 꺾었다는 헤드라인을 뽑았습니다. 아무래도 리그 삼십육 라운드 일정까지 오다 보니 리버풀과 맨체스터 시티의 우승 레이스가 가장 큰 화두일 수밖에 없습니다. 손흥민 선수를 스타맨으로 선정했는데요. 케인 팔 점, 손흥민 칠 점은 아마도 인쇄가 잘못된 것으로 보입니다. 손흥민 선수의 득점 장면과 더불어 손흥민이 빛났다는 소개도 있었습니다. 득점 상황에서는 케인이 중앙지역으로 놀랍지 않게 돌파에 성공한 뒤 세세뇽에게 패스했고 세세뇽의 낮은 크로스를 손흥민 선수가 오십육 분에 유쾌하게 밀어넣었다고 설명했습니다. 곧바로 손흥민 선수가 비슷한 패턴의 공격으로 한 번 더 골을 넣을 뻔하기도 했다며 손흥민 선수의 리버풀전 활약을 상세하게 소개했습니다. 영국 정론지 중 하나인 일간신문 데일리 텔레그래프의 일요일판 보도 역시 토트넘이 리버풀의 우승 희망에 큰 타격을 가했다고 보도했습니다. 손흥민 선수는 케인과 더불어 이날 경기 최고 평점인 칠 점을 받았습니다. 손흥민 선수가 이날 리그 이십 호 골을 넣어 득점 선두 살라를 두 골 차이로 추격해 득점왕 경쟁에 나서게 된 내용도 전했습니다. 대중지 데일리 미러의 일요일판 썬데이 미러 역시 클롭 감독이 프리미어리그 우승을 놓치게 됐다는 내용을 크게 다뤘는데요. 그 희망을 손흥민 선수가 결정적인 선제골을 넣어 불태워버렸다고 표현했습니다. 리버풀 지역신문 리버풀 에코도 일요일에는 썬데이 에코를 발행합니다. 이날 무승부로 우승을 놓치게 된 것을 아쉬워하는 보도가 여러 면 이어졌는데요. 손흥민 선수를 수비한 잉글랜드 대표 라이트백 트렌트 알렉산더 아놀드에게 평점 육 점을 부여하며 손흥민 선수를 잘 막기도 했고 세세뇽과 경합하는 등 선전했지만 결국 실점 상황을 놓쳤고 크로스의 정확성이 점점 떨어지고 있다고 지적했습니다.
라이언 도일 기자는 토트넘과 경기에서 네 가지 배운 점을 집중 분석했는데요. 이날 경기에 지난해 십일월 이후 프리미어리그 경기에서 조엘 마티프가 처음으로 선발 명단에서 빠지고 이브라히마 코나테가 선발 출전한 내용을 주목했습니다. 빠르고 역동적인 코나테는 손흥민 선수와 케인을 막기 위한 클롭 감독의 복안이었던 것으로 보이는데요. 도일 기자는 이번에 케인과 손흥민 선수라는 상이한 위협을 대하며 코나테가 많은 걸 배웠을 거라고 설명했습니다. 전반 사십오 분 동안 실점하지 않았고 특히 조던 핸더슨의 블로킹 등 협력 플레이로 케인을 잘 막았다고 평가했고 손흥민 선수의 속도도 계속 살피며 경기했는데요. 후반전에는 결국 손케 듀오가 폭발해 실점하고 말았습니다. 그래도 공중전에서 강력했고 대체로 준수한 활약을 했다고 평가했습니다. 이어 손흥민 선수와 맞대결에서 침묵한 살라에 대해선 휴식이 필요한 것 같다며 강행군 속에 경기력이 저하된 것 같다고 우려했습니다. 손흥민 선수는 리그 세 경기를 남겨두고 살라와 프리미어리그 득점왕을 다툽니다. 리버풀은 오월 십일일 수요일 새벽 네 시에 애스턴빌라와 원정 경기, 토트넘은 오월 십삼일 금요일 새벽 세 시 사십오 분에 아스널과 홈 경기로 연기된 일정을 소화합니다. 그리고 오는 주말, 그리고 다음 주말에 프리미어리그 삼십칠 라운드와 삼십팔 라운드 마지막 일정이 이어집니다. 손흥민 선수의 경이로운 활약이 이어지고 있는 이천이십일 이천이십이 시즌 프리미어리그, 새로운 한준티비를 구독하시고 손흥민 선수와 토트넘의 모든 소식, 현지 반응과 해외 축구 주요 이슈를 확인하세요.